알겠습니다.
기자님, 지금 생방송 중이에요?
아니 아니 녹화.
아, 녹화? 지금부터 출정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지금부터 제칠 차 생명과 정의, 자유를 위한 해병대 칠백 킬로미터 연대 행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 국민의례, 또 묵념, 입장, 어, 묵념, 애국가 제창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문 낭독 있겠습니다. 해병대 사관 팔십일 기 동기회장이 입장문 발표를 하겠습니다. 필승! 해병대 사관 팔십일 기 동기회 회장 박세환입니다. 생명, 정의, 자유를 위한 해병대 칠백 킬로미터 영대, 연대 행군이 오늘부, 오늘부로 칠 차에까지 왔습니다. 김포 해병대 이사단을 시작으로 서울 국방부, 해병대 사령부, 대전 현충원, 채병이 사망했던 장소 예천을 지나 포항 해병대 일사단체까지 가는 긴 여정에서 이제 저희는 해병대 사령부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모인 많은 해병대 사관 팔십일 기 동기들과 해병대 예비역 전우들, 해병대의 명예가 바로 세워지길 간절히 원하는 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지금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통해 이 행군을 더욱 알려주시는 시민방송 유튜버분들께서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 항상 나라 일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저희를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인도해 주시는 관할 경찰서 경찰관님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 행군은 계속됩니다. 저희의 의지는 어떠한 고난에 의해 꺾이지 않습니다. 지난달 폭염에도 저희는 묵묵히 행군을 했고 오늘도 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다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행군하고 또 나아가고 또 나아가겠습니다. 언제까지? 정의가 바로 설 그날까지.
채병 죽음의 진상 규명과 박정훈 대령 항명 사건에 대해 대한 명예회복을 촉구하는 것에 넘어서 해병대의 자유와 정의, 생명 존중이라는 가치를 위한 행군으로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도 힘찬 발걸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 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오늘 오늘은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출정식을 굉장히 간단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우선 아, 안내사항도 있지만 안내사항은 조금 다른 집결지에서 하는 걸로 하고 출정식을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내가 찍어드려요?
예, 좀 죄송하지만 저 위가 나오게 세로로 좀 찍어주시겠어요?
안 나오면 안 돼요. 잠깐만요. 아, 아니, 들어가시죠, 왜?
아니 아니.
자, 하나.